예, 말 좀 짧게 하는 연습하려고 쇼츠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저는 말 시작하면 기승전결을 뭐 하려고 하다 보니 말이 좀 길어져요. 그래서 어, 쇼츠는 십오 초, 예, 또는 삼 분이지 않습니까? 아, 십오 초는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삼 분으로 설정해서 쇼츠 하려고 합니다. 뭐 앞으로 할 계획은 예, compliance 프로그램에 대해서 짜-, 뭐 짧은 팁 같은 것, 이런 것들을 좀, 어, 같이 공유하려고 해요. 사실은 팟캐스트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, 우리 실제 너무 뭐 큰 얘기, 그러니까 compliance 프로그램 팔 대 요소, 우리나라에서는 팔 대 요소라고 지금, 어, 정해져 있죠. 팔 대 요소에 대해서 뭐 일반적인 얘기 다 가-, 팔 대 요소에 대해서 얘기하다 보면 항상 같은 얘기를 하게 됩니다. 어, 너무 이제 말하자면은 좀 뭐 수-, 너무 개괄적인 얘기라고 할까요? 뭐 사실 그 깊이는 없어요. 그렇지만 뭐 일반적으로, 어, 전반적인 내용을 파악하는 데는 뭐 그런 얘기 듣는 게 도움이 됩니다만은 막상 구체적인 그 업무할 때 필요한 그런 세부적인 지식은 또 그런 얘기 뭐 백 번 한들, 어, 그 소리가 그 소리 같은 소리입니다. 뭐 같은 얘기입니다. 예. 그래서 어, 팟캐스트 다른 나라에서 하는 것도 보니까 굉장히, 어, 세부적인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근데 물론 그 세부적인 얘기라고 해서, 어, 그것이 깊이가 아주 깊다는 얘기는 아닙니다. 네, 다만 큰 얘기들을 다 조각조각 내가지고, 어, 얼마든지, 어, 매일매일, 어, 팟캐스트도 할 수 있는, 있더라고요. 특히 우리나라는, 어, 공정거래 법규가 다루고 있는 그 영역이 굉장히 넓습니다. 뭐 일반적으로 회사를 운영한다면 뭐 일상적으로 우리가 하는 경영 활동들 또 영업 이런 부분들이 다 공정거래법 법규에 적용을 받습니다. 광고, 뭐 대리점, 어, 또 가격 결정, 뭐 여러 가지 경쟁 전략들, 뭐 엠앤에이, 뭐 어느 하나의 뭐 저 공정거래 법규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공정거래 법규를 준수한다는 것은 뭐 기업 활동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문제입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, 어, 뭐 관련 이슈 있으면 자주 또 찾아뵙기 위해서 예, 쇼츠를 좀 활용할까 합니다. 예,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